사람들은 누구나 안정적인 삶을 추구합니다. 나의 삶이 평안하고 안정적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의 여유가 있지요. 다른 사람들에게도 신사적으로 대하고 그러는 것들을 봅니다. 그런데 위기가 찾아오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때가 되면 자기의 본 모습이라고 할까요? 속마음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좀 드러나게 됩니다. 위기 가운데에서도 침착하게 그렇게 문제를 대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위기가 찾아오면 돌변하고 이상해지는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좀 평탄하고 별 문제가 없이 그렇게 잘 흘러갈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냥 잘 신앙생활 하나 보다 그럽니다. 그런데 신앙의 위기가 찾아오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우리의 본 모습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른 신앙을 가졌느냐, 그렇지 않느냐, 신앙의 위기가 찾아올 때에 좀 더 분명하게, 선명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시는 그러한 내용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가나안 족속에 남겨진 민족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시험해 가시기 시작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가나안 전쟁을 알지 못한 그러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소개가 됩니다. 가나안 전쟁이라고 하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440년의 시간을 보내게 되지요. 그리고 난 후에 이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됩니다. 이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는요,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줄 테니까 너희가 그 땅을 정복하라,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거의 한 5년 정도의 시간에 의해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야, 너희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거기에 7 족속이 있는데 그들을 다 멸하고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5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는데 완전히 이 정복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하면서 이들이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쟁은 사람의 힘이나 무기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나안 족속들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민족보다 더 아주 기골이 장대하고 힘이 좋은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이들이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무엇을 깨달았느냐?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구나. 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우리가 살 수 있구나라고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해 나가는데 완전히 정복하지 못하고 이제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세대들이 한 명, 두 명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그 후에 일어난 그 후손들, 다른 세대가 등장을 하게 되지요. 이들은요, 하나님의 큰 역사를 경험하지 못한 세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앞에 사사기 2장 10절에 보니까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전쟁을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그 세대들은 다 조상에게로 돌아갔고, 지금 오늘 우리가 소개를 하고 있는 이 민족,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였다는 거예요. 가나안 정착 초기에 치열하게 전쟁을 하면서 땅을 정복하고 전쟁을 통해서 적을 물리치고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전쟁을 경험해보지도 못했고 전쟁에 별로 관심이 없는 세대들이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이들에게는요, 지금 자신들이 살아가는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 민족들을 다 쫓아내고 정복해야 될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태어나서 자라면서 옆에 동네에서 있었던 그 다른 민족들, 가나안 족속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서로 협력하는 그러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냥 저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저들과 친분을 좀 돈독히 하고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서로 물건도 교환해서 나누는 그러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는 생각을 아마도 가졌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평안하고 안전할 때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지만 정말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있느냐, 하나님의 기적을 알지 못하고 그저 미적지근한, 미지근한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다음 세대, 다시 말해서 전쟁을 경험해보지 못한, 알지 못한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있느냐, 순종하고 있느냐를 시험하기 위해 이 남겨져 있는 가나안 민족들을 사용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처지를 다 사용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을 시험하시기 위해 그 땅에 남겨져 있는 이방 민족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시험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환경과 처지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느냐 시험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처한 환경, 나에게 지금 닥쳐오는 물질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통해 우리를 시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지금 나에게 당장 닥쳐있는 건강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은 시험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 내가 만나는 그러한 사람들과 지금 사회의 경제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시험 가운데 살아가는 줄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 우리 사람의 관계의 문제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 환경의 문제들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놀랍고 큰 계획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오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성장하고 있는지 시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시험을 잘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우리에게 시험하기를 원하실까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고 하십니다. 무슨 시험을 하고 계실까요? 시험 과목이 뭘까요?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에 뭐 영어를 잘하느냐, 수학을 잘하느냐, 국어를 잘하느냐, 과학을 잘하느냐, 이 시험 과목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방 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시험하시는데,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를 시험하시는데 시험 과목이 뭐냐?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4절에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순종을 시험하시는 거예요. 뭘 시험한다고요? 순종을 시험한다고요. 어떤 순종을 시험하시느냐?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을 따르고 있느냐? 아니면 따르고 있지 않느냐? 이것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이것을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모세를 통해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뭘까요? 그걸 알아야 되겠죠. 하나님 그들에게 무엇을 명령하셨으며, 야, 너 이거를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보기를 원하신다잖아요. 출애굽기 34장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내용들이 소개가 되는데요. 뭐라고 하시느냐? 야, 너희들 내가 너희들에게 주기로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언약을 맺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의 제단들을 헐어버리고 주상들을 깨트려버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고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해요. 그들과 타협하지 말라고 또 이야기하십니다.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지 말고 그들의 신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 그들과 접촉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아들을 그들의 딸들에게 주어서 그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도록 만들지 말아라 이런 얘기하셔요. 또 신명기에 보면 신명기는요, 모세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다음 세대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명령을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 신명기거든요.
신명기 7장에 보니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 너희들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게 될 텐데 거기에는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이렇게 일곱 너희들보다 힘센 일곱 족속을 만나게 될 것이야. 그리고 그들을 쫓아내게 될 텐데 그때에 그들을 진멸하라 그랬어요. 완전히 몰아내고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또 그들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너희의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의 아들들에게 데리고 와서 이들이 다른 신을 음란하게 섬기지 않도록 조심해라. 그들의 제단들을 헐어버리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리고 우상들을 다 불살라 버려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명령은 분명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을 다 진멸하라는 거예요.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남겨놓지 말라는 거예요. 또 그들과 혼인도 하지 말고 언약도 맺지 말라는 거예요. 야, 우리 행복하게 살아봅시다. 우리 좀 잘 살아봅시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의 딸들을 우리의 아들들과 결혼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의 신과 우상을 없애버리고 섬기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를 잘 따르고 순종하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제 시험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제가 서두에 이야기했죠. 가나안 정복 약 5년의 전쟁을 마쳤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의 족속들을 진멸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그들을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적당히 전쟁하고 자기들이 살만한 땅이 생기니까 이들을 더 이상 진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전쟁이 힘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적당히 하고, 야, 우리가 이제 살만하니까 그만하자. 그리고 전쟁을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는 이스라엘 민족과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함께 모여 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그친 게 아니라 점점 이들이 그들과 함께 혼합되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들의 자녀들 함께 살면서 정말 혼인도 하고 우상, 그들이 믿는 신도 한번 섬기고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명령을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야, 너 나의 백성이 됐잖아. 내 자녀가 됐잖아. 그러면 내 법대로 살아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비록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너는 나의 백성이야. 그러니까 세상 법이 아니라 나의 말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과 혼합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대로 똑같이 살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까 소금으로서 세상에서 짠맛을 드러내야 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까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는 자가 되어야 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 16절에 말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 빛을 비추라는 거예요. 쉬운 일이 아니지요. 사람들이 싫어하는 일입니다. 세상에서 다 어두운 가운데 살아가는데 빛을 비추고, 야, 여러분 잘못됐습니다. 어두움 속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럼 누가 좋아하겠어요? 지금 어디서 잘 살고 있는데 어두움 속에서 죄를 짓고 남들 모르게 그렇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얘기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사람들이 싫어하는 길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길은 좁다 그랬어요. 찾는 사람이 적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길을 가라는 거예요. 남들이 싫어하는 길 가기 싫어하고 힘들다고 그러고, 아, 예수 믿는 거 정말 제대로 믿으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 길로 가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세상에 우리가 같이 살아가지만 세상에서 타협하고 그들의 방식과 혼합되어서 그들이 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 비록 살아가지만 하나님 자녀의 색깔을 분명하게 드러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거 시험하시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는 거예요. 너 세상에서 나의 백성으로 살아가니? 너 세상에서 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니? 그들과 혼합되지 말고 그들과 타협하지 말고 그들의 방식을 따라서 적당히 그렇게 살아가지 말고 내가 원하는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오늘 이 이스라엘 민족들, 백성들 보세요. 하나님이 시험을 하시는데 어떻게 하느냐? 이들이 어떤 결과를 맺고 있느냐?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5절과 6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은, 야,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지 말아라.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시집 보내지 말아라. 그들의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뭐 했어요, 이들이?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삼고 자기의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그들의 신을 섬겼다. 하나님 하지 말라고 하는 걸 다 했다는 거예요. 그들을 다 쫓아내고 진멸하라 그랬는데 그렇게 안 했어요. 그들의 자녀들과 너희 자녀들 결혼시키지 마라 했는데 결혼시켰어요. 또 그들의 신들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그들을 우상을 섬기지 말고 다 찍어서 불태워버려라 그랬는데 우상을 섬겼어요. 하나님 하지 말라고 하는 것 다 어기고 그대로 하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이 내 말 잘 듣나 안 듣나 한번 봐야지 그리고 시험하셨는데 시험에 하나도 통과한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거 다 어겼습니다. 왜 다 어겼을까요? 이게 편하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 땅을 사람들을 다 진멸하라. 어렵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전쟁해갖고 쫓아내고 그걸 죽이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그러니까 적당히 합니다.
자, 그들의 아들, 딸들과 우리 아들, 딸들 결혼시키지 말아라 그랬어요. 근데 한정이 돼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또 옆 동네 사니까 옆 동네 사람들이랑 같이 살다가 보니까 서로 마음도 맞는 것 같고 매력도 있는 것 같고, 그러다가 보면 결혼하겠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야, 하나님 명령에 하지 말라고 했어. 딱 끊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과 자꾸 융화가 되는 거예요. 그들의 우상 섬기는 것, 아, 우리 하나님 섬깁니다. 우리 예배 잘 드립니다. 그러지만 때로는 그러다가도 뭐 일이 잘 안 풀리면 하나님 힘이 없으신가? 저 신한테 한번 빌어볼까? 그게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자꾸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어떻게 하나도 순종하지 않냐? 나 같으면 하나님 이거 하지 말라 했으면 그 중에 한두 개는 어길 수 있어도 내가 한두 개는 지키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요, 타락하기 전에 사람은, 인간은 죄를 짓지 않을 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들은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는 죄 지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죄 짓지 않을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그렇게 살아가면 죄 짓게 돼 있는 거예요. 그냥 아주 치열하게 싸우지 않고 적당히 살면 죄 짓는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들과 다르지 않아요. 우리는 그렇죠. 아, 그래도 목사님 저는 주일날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요. 평소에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하는데요. 물론 그렇죠. 하지요. 그러나 그거 가지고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 정도 하면, 아, 이 정도 하면 기본은 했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아니요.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잖아요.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데 하루 24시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생각하고 살아갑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데 잠깐만 생각을 좀 놓기만 하면 세상의 방식을 따라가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문화에 물들어가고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고 세상의 물질을 우리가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세상의 권력에 우리가 순응하기도 하고요. 세상의 편안함을 따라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에 동조하든지 동조하지 않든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아, 이게 그냥 맞는가 보다. 아, 사람들 저렇게 살아가니까 저게 맞는가 보다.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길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배도 형식적으로 그냥 주일을 한번 와서 예배드리면 아, 난 이제 의무를 다했어. 이렇게 생각이 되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날마다 긴장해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아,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느냐? 내 자신을 끊임없이 점검하지 않으면 우리도 이 사람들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있느냐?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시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너 정말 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니? 아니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니? 너 나보다 세상의 돈을 더 좋아하지 않니? 이런 물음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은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물음에 대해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세상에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물질이 있어야 되고 건강도 있어야 되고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아가면 좀 더 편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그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지요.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어요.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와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힘으로 안 되지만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고 싶지만 잘 안 돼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상과 죄악과 싸워 승리하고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고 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